우리가 이제 댄스 센트럴 투라는 프로그램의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이제 가족을 모시고 기본적인 체력 검사를 어, 시행을 하였고요.
둘, 셋, 됐다.
이게 댄스 운동 같은 경우에는 빨리 걷기나 가벼운 조깅 정도에 해당하는 속도로 보통 이제 일 분에 십이 칼로리 정도, 이십 분만 하게 돼도 한 이백사십 케이칼로리에서 하루에 충분한 권장량만큼의 어, 운동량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기분이 좋다, 나쁘다, 음식을 분해하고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몸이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이런 정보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장 호르몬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어린이들이 성장만 어, 관련되겠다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그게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이게 노화랑도 관련됩니다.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어, 보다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어, 설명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가벼운 점프 동작, 이런 동작들이 많이 포함되게 되는데요. 이런 동작들을 지속함으로 인해서 보다 성장에 보다 효과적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세로토닌이라는 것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많이 제시되곤 있는데요. 운동에 따른 이렇게 세로토닌의 어떤 변화를 봤을 때 이런 댄스 운동이 우리가 특히 지방 대사라든지 어떤 즐거움과 관련된 이런 호르몬에 유익한 효과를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그러면서 충분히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운동, 이런 프로그램들이 자주 다양하게 제공된다라고 하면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댄스 센트럴 투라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운동을 이렇게 해본 결과 이렇게 세로토닌이 수치도 많이 증가가 됨으로 인해서 이제 그 이유는 보다 즐겁다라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을 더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게 되는, 뭐랄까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